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백 세 인생을 위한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입니다. 미국의 공중보건사에 의미 있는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메디케어 제도 시행이 아닐까 합니다. 미국의 의료복지는 메디케어 시행 전과 시행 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메디케어가 제정된 천구백육십오 년 제삼십육 대 존슨 대통령은 더 이상 미국의 노인들이 현대의학의 치료에 거부당하지 않고 지금까지 평생 노후를 위해서 모은 돈을 탕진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지금부터 메디케어란 무엇이고 메디케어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성길 보험 전문인을 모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김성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메디케어 카드가 지난 사월부터 새로워졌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새로워진 건가요?
네. 어, 올해 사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어, 메디케어 카드가, 새로운 카드가 발급되는데요. 그거는 어, 기존의 카드에서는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었는데 그 넘버가 없어지고 다른 넘버가 어, 레터하고 같이 돼서 어, 댁으로 발송이 됩니다. 그, 이 기간에 혹시 이사를 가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를 갖고 social 오피스에 신고를, 주소 변경 신고를 하시면 카드를 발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이 social number가 사실은 메디케어 넘버였기 때문에 그 번호가 이제 새로운 번호로 바뀌게 되는 과정 중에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또 어, 이게 뭔가 하고 놀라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버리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네.
예, 새로운 카드를 받으시면은 기존의 카드는 종이 분쇄기에다가 잘 버리시고 어, 새로운 카드를 사용하시고 지금 현재는 바뀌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두 카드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렇군요. 그 메디케어가 A, B, C, D 네 타입으로 나뉘고 있어요.
네.
네, 많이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Part A는 미국에서 십 년을 tax를 내면은 프리미엄 없이 가입할 수 있는 어, Part A는 어, 병원에 가실 때, 입원을 하셨을 때 주로 쓰시는 보험이고요. Part B는 누구든지 프리미엄을 냅니다. 그리고 이 Part B는 doctor office라든지 예방주사, 엑스레이, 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대한 그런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C는 private insurance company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 어, A와 B를 모두 가입을 하신 후에 Advantage plan을 가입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주어지고 또 Part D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Part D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약보험입니다. 닥터 오피스에 가셨을 때 우리가 처방전을 많이 받으시죠? 그랬을 때 쓰는 보험이 Part B 약보험입니다.
네. 가끔 메디케어 A만 있으시고 B와 D가 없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네. 네.
예, 그 이유는 이제 보험료 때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Part B 보험료는 어떻게 되나요?
네, Part B 보험료는 보통 개인 인컴이 어, 올해 tax 보고 인컴이 팔만 오천 불 미만일 경우에는 백삼십사 불이고요. 그 다음에 팔만 오천에서 십만 칠천까지는 백팔십칠 불 오십 전입니다.
네. 그 소득에 따라서 Part B 보험료가 달라지게 되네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은 social income을 받으시기 때문에 팔만 오천 미만으로 보고 백삼십사 불을 내고 계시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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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 많이, 어, 적용이 되는 부분이 보통은 일반적으로 백삼십사 불 이천십팔 년에 어, 내실 수 있는 그 보험료입니다.
네. 네, 백삼십사 불도 사실 적은 비용이 아닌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Part D도 보험료가 있나요?
네, Part D도 역시 private insurance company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보통 컴퍼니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러나 많지는 않습니다.
네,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해요.
어, 제가 올해 봤을 때는 이십 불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보통. 네.
네, 그럼 Part B 보험료는 백삼십사 불, 또 Part D 보험료는 이십 불 정도라고?
네. 네, 네.
네, 그래도 적지 않은 비용인데 또 가끔 페널티도 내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떤 경우에 페널티를 내는 거예요?
어, 보통 육십오 세 되셨을 때 생일 달 전 삼 개월과 후에 삼 개월, 칠 개월 기간 동안에 메디케어를 가입하실 수 있는데 그 기간에 못 하셨을 경우에는 페널티를 물게 됩니다.
아, 그럼 내 생일 전 삼 개월과 후 삼 개월 사이에 꼭 가입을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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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 자동으로 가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아닙니다. 우리가 신청을 해야 돼요.
네. 어디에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Social Security office에 가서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전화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직접 방문을 하거나 전화를 하거나 온라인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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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내 생일이 일월 일일이다.
네. 네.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 거까지인 거예요?
어, 일월 달에 생일 달에 하실 수 있고요.
네. 네.
그 전에 삼 개월 하실 수 있고, 그 후에 삼 개월, 그러니까 사월 달까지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약 칠 개월 기간 안에 해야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일월 일일이 생일이면 시월부터 네, 일월은 제외한 이, 삼, 사월까지 신청을 꼭 해야지 페널티를 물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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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라는, 네.
아, 그 시간 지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많이 바쁘시거나 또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 간혹 실수하셔서 잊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냥 제일 쉽게 내, 내 생일 그 달에 신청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기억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간혹 또 육십오 세가 되셔도, 아, 이제 백 세 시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럼 직장에서 보험도 대신 들어주는데, 그럼 메디케어랑 직장 보험을 둘 다 가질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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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가질 수는 네, 없고요.
네.
직장 보험이 좋으시다고 생각하면 직장 보험을 선택하셔서 메디케어는 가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직장 보험이 커버될 동안에는. 그러나 만약에 퇴직을 하신다 하면 퇴직하셨을 때 직장 보험에 커버가 되는 마지막 달 후에 팔 개월 기간 동안에 메디케어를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팔 개월 동안에 가입해야 된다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팔 개월 이후에 가입하면 또 어떤 페널티가 있나요?
네. 페널티를, 네, 맞습니다.
아, 네, 굉장히 <laughs> 지켜야 될 것들이 많네요.
<laughs> 네.
네, 어떤 페널티가 또 적용이 되나요?
네, 십 퍼센트 페널티를 물게 되는데요. 보통은 한 삼 년 동안 아, 보험료를, 아, Part B를 가입을 안 하셨다 하면 일 년에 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를 페널티를 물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현재 Part B의 어, 프리미엄이 백삼십사 불인데 백삼십사 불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하면 그 금액과 백삼십사 불을 더한 금액이 먼슬리 프리미엄이 됩니다.
네, 어, 이제, 이제 막 계산이 나오니까 복잡해지기 시작하는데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한번 다시 말씀을, 예, 반복해 볼게요.
네네. <laughs> 네. 네. 네.
어, 백삼십사 불이 원래의 Part B 프리미엄인데 만약에 내가 일 년을 놓쳤다.
네. 네.
그래서 일 년 후에 가입이 되었다고 하면 십 퍼센트의 페널티가 붙는다.
네. 네. 네.
그러면 십삼 불 사십 센트가 페널티가 붙는데 그 십삼 불 사십 센트를 매달 더 내야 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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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게 그 해만 더 내면 되나요? 아니면은 제가 살아있는 한 계속 내야 돼요?
계속 내시는 거죠. 네.
어, 그래요.
네.
어, 그럼 진짜 꼭 내 생일날 가입해야 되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렇구나. 그럼 Part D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페널티가 적용되는 거예요?
네. 네.
십 퍼센트?
Part D는 일 퍼센트인데, 네.
예. 아, 적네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연으로 계산되는 게 아니라 개월수로 또 계산을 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 더 많네요.
<laughs>
십이 퍼센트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또 개월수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라 Part D가 육십오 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나는 약 아직 안 먹어도 돼.
네.
나는 약은 안 먹을 거야 하시는 분이 종종 있어요. 그렇지만 한 십 년 정도 되면 페널티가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그 기간 내에 어, 등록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메디케어 A를 신청하면서 B와 D도 동시에 같이 신청할 수가 있나요?
네. 네, 그렇죠. 어, A와 B가 등록이 돼서 카드가 나오시면 그 카드의 information을 갖고 Advantage Plan과 어, D를 하실 수가 있는데 Advantage Plan을 가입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Advantage Plan이 나는 어, 싫어 이렇게 하시면 D만 드시면 됩니다.
아, 그럼 A, B가 먼저 나온 이후에 C나 D에 가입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메디케이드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Part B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메디케이드가 주 정부에서 하는 어, 저소득층한테 주는 그 음, 혜택인데요. 이 메디케이드가 보통은 Part B 프리미엄을 내줍니다.
네. Part D 프리미엄도 내주나요?
어, D도 내줄 경우가 있습니다.
메디케이드가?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럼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Part B와 D를 안 신청하실 이유가 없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메디케이드가 있으시면은 어, 자동으로 Part D가 어, 가입되어집니다. 본인이 선택을 안 할 경우에는. 그래서 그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고 또 Advantage Plan을 가, 가입하시고 싶다 하면 그 안에 Part D가 많이 있, 있는 그런 plan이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러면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어, 메디케어 D를 따로 가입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가입이 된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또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네.
네.
그 보험료를 메디케어 B나 D 보험료가 보통은 social income에서 자동으로 예, 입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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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내가 social income 받고 있지 않다 한다면은 그 보험료를 어떻게 내는 것이 바람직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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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육십오 세 되셨을 때 social income을 신청하지 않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어, retire를 이제 천천히 하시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보통은 Part B는 삼 개월치씩 쿠폰이 날라옵니다. 그리고 Part D는 monthly로 낼 수가 있는데 어, 어떤 경우에는 한국에 여행을 가신다든지 또 깜빡 잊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드시면은 매달 payment를 이렇게 체크하시고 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잊어버리면 Part B 프리미엄이 안 내게 되면은 만약에 Advantage Plan에 가입하셨을 경우에 탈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bank로 직접 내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미리 내실 수도 있나요?
어, Part B는 삼 개월치씩 날라오니까 미리 내게 되는 거죠.
삼 개월을 미리 낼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럼 만약에 그걸 쿠폰이 이제 저는 그 식당에서 <laughs> 사용하는 쿠폰 이런 게 떠오르고, 떠오르는데 돈을 내야 되는 그런 쿠폰이네요.
네, 네. 쿠폰. 아, 아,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빌이 날라온다고 보면 되시, 됩니다.
네. 빌이라고 보면 되는군요.
네. 네.
그런데 그 빌이 날라오면 삼 개월치를 내면 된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그것도 잊어버리고 못 냈어요.
네. 네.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 어, 그러니까 잃어버렸을 경우에는 만약에 오리지널 메디케어를 갖고 계시고 A, B가 다 있으시니까 Advantage plan에 가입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B 프리미엄을 안 내실 경우에는 Advantage plan에서 탈퇴가 돼버립니다.
네, 그 Ad-, Advantage Plan이라는 건 메디케어 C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거기서 어, 탈퇴가 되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어, 오리지널 메디케어로 가게 돼요. 그리고 다시 어, B 프리미엄을 다시 내신다 해도 어, 그게 Advantage plan에 들어가실 수가 없고 다음 연도에 어, enrollment day 때 그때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깜빡 잊고 못 냈다 하면은 메디케어 C에 가입되어 계신 경우에는 그 C에서는 탈퇴되지만 A, B, D는 그대로 유지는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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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A, B가 유지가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 Advantage Plan이라는 것도 좀 궁금해지네요.
네, 그러시죠?
네, 네. 혹시 그 내용 다음 시간에 다시 이 자리에 오셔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Advantage plan은 매년 새로운 plan이 보충되기도 하고 또 카운티마다 plan이 많이 바뀌어서 항상 체크하시고 나한테 맞는 plan이 어떤 것인지 잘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현재 메디케어 소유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약 구십 퍼센트, 장애인이 십 퍼센트로 미국 전 국민의 십칠 퍼센트 이상이 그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메디케어 시행 이후 천구백칠십 년과 이천십팔 년을 비교할 때 기대 수명이 칠십일 세에서 칠십팔 점 칠 세로 약 구 년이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앞으로 메디케어라는 의료보험제도에 대해서 더 상세히 알아보고 어떻게 이 제도를 올바르게 자세히 사용할 수 있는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내일을 위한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이었습니다.